알아두면 유용한 BIOHealth Info. 눈 건강을 위협하는 안구질환. 사십 대 이상의 중년에게 나타나는 노안은 수정체의 탄성력이 떨어지면서 근거리와 원거리를 번갈아 봤을 때 초점이 잘 맞지 않는 증상입니다. 노안이 진행되면 눈의 침침함을 느끼며 쉽게 피로하게 되는데요. 눈이 침침한 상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갈 경우엔 백내장이나 녹내장, 황반변성 등 삼 대 노인성 안구질환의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삼 대 노인성 안구질환의 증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백내장은 혼탁해진 수정체가 빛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해 시야가 왜곡되어 보이는 질환입니다. 황반변성은 망막의 중심부에 있는 시신경 조직인 황반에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시야 중심이 까맣게 보이거나 비어 보이고 직선이 휘어져 보입니다. 녹내장은 안압 상승 등으로 시신경이 눌리거나 혈액 공급 장애가 생겨 시신경 기능에 이상이 생기는 안질환으로 십 년에서 이십 년에 걸쳐 서서히 시력이 저하되어 실명에 이를 수 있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안구 노화를 늦추는 방법은 없을까요? 먼저 과일, 채소 등의 비타민씨 섭취로 백내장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일과 같은 암록색 채소의 루테인과 제아잔틴 등의 성분은 망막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시력 감퇴와 실명을 유발하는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 체중 유지는 필수입니다. 성인 당뇨병 환자들은 당뇨가 없는 환자에 비해 백내장 발병이 칠십이 퍼센트나 높고 녹내장 발병은 두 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햇빛의 가시광선은 망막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자외선 지수가 높은 날엔 선글라스나 모자 등을 준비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안질환은 증상이 서서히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정기검진이 필수입니다. KBIOHealth는 국내 S사의 오리지널 제형 대비 우수한 안정성을 가진 제형 개발을 지원해 황반변성 치료제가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 이엠에이, 일본 식약처 그리고 한국 식약처 승인을 받았습니다. KBIOHealth는 특화된 기술과 장비로 안질환 치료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